산업혁명들이라는 거가 뭘로다가 정의가 되냐면 여러 소리 할 수 있는데 저는 생산성이라는 관점에서 얘기를 합니다. 생산성이라는 건 쉽게 얘기하면 돈 버는 관점에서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근데 돈 버는 관점이 어떤 관점이냐 그러면 개인이 혼자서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돈 버는 관점은 그건 학교에서 가르칠 수가 없고요. 공공성, 모든 사람이 다 잘 살 수 있게 이제 예, 하자라는 그러한 의미에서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것들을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관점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가장 중요한 게 생산성 차원이라는 게 뭐냐라면 지구상의 생태계에서 생산성을 가지고 있는, 어, 어, 종족이 species가 인간 외에 또 있, 있나요? 인간밖에 없습니다. 생산성은. 그러니까 내일 모레 먹으려고 내 가족을 부양하려고 음식을 저장해 놓고 살아가는 동물을 이런, 이런 거는 거의 없습니다. 저희만이 있지. 그러면 인간이 가진 생산력은 뭐죠? 힘하고 브레인이거든요. 이 힘을 기계로 대체하니까 엄청나게 생산력이 높아지는 겁니다. 사 차 산업혁명에서 요새 하는 건 그 썩은 사과도 저희 기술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요새 저희들이 개발해서 카이스트에서 데모도 했는데 우리가 사진으로 찍어가지고 틀린 걸 찾아서 그것도 sorting할 수 있는 것들이 되면 사람이 없어져 버리죠. 그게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다라고 실체적으로다가 얘기를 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럼 이런 나눠가지고 사회 내에서의 어느 문제들이 어느 정도 해결해 주면서 나가야지 실질적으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선진화 방안이 되는 겁니다. 사 차 산업혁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처음 나오는 아이디어들이라 굉장히 예, 많고 제가 너무 오래 했나 보네요. 아주 어, 좋은 일 많으시기를 예, 기대하며 언제든지 카이스트는 전화 한 통 하면 여러분을 도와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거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또 뵙기를 어, 어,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이루어질 그 어떤 변화라고 하는 것을 어, 해운산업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본적으로 해운산업이라고 하는 비즈니스 모델은 어, 선박이 있고 그 선박을 움직이는 선원이 있고 그리고 어, 실어나를 화물이 있고 그것들을 갖다가 어, 움직이는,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어, 해운 기업이 있어서 그것이 해운 산업을 이루고 있다라고 하는, 그래서 비즈니스 모델, 해운 산업 비즈니스 모델을 이야기할 때는 어, 이와 같은 그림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오늘날 우리 해운 산업 그리고 조선 산업 관련해 가지고 어, 도전은 여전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해상 물동량의 어, 지속적인 증가입니다. 이 그림에서 어, 말하는 것은 우리가 한국이나 일본이나 유럽이나 그리고 북미 같은 경우에는 어, 지디피에서 실제로 어, 그 수입 물동량이 일을 넘습니다. 자기 지디피에 비해서 비율을 내면은. 그러나 나머지 이 나라들은 어, 어, 상당히 이, 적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앞으로 어, 중국 이외에도 어, 인도라든지 또 브라질이라든지 에, 또 아프리카라든지 하는 곳의 경제 에, 성장에 따라서 해상 물동량의 증가는 계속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그래서 다음 세대가 와도, 사 차 산업혁명 세대가 와도 여전히 해운 어, 산업의 그 변화하는 중요성은 바뀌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어, 연료 비용의 불안정성, 어, 그리고 아이엠오의 환경 규제, 에, 라고 하는 것, 어, 그래서 이와 같은 것들이 에, 실제로 어, 뭐 아이엠에서 하고 있는 desulfurization이라든지 decarbonization이라든지 아니 이와 같은 것들은 계속적인 어, 문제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여전히 이 해운 산업이라고 하는 것은 공급 과잉의 문제에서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수익률이 낮은 비즈니스다라고 하는 것들의 이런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 어, 극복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럼 해운 기업은 어떻게 바뀔 것인가 라고 했을 때 해운 기업은 지금까지 운송 수송 기업이 아니라 빅데이터 기업으로 바뀔 것이고, 그래서 경기순환 차익을 실현하는 그런 기업이 아니라 아이티 기술에 기반을 둔 기술 집약 기업으로 해운 기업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단순한 해양, 어, 해상 수송 기업이 아니라 해운 어, 고객에게 효율적인 공급 사슬을 제안하고 재구축하는 기업으로 변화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화물, 선박, 물류 경로, 어, 물류시설과 기기, 항만과 같은 물류 거점, 또 관련 기업과 인원 등에 관계된 빅데이터를 분석, 관리, 활용하는 빅데이터 기업이 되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사 차 산업 하에서 해운은 결국은 어, 아이오티, 에이아이, 빅데이터를 활용한 smart ship을 갖다가 발판으로 해서 해운 관련 주체들이 연결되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smart shipping industry로 비즈니스 바-, 모델이 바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앞으로 해운에 대해서는 smart shipping이라는 말을 어, 사용해서 비즈니스 모델의 변화에 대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해운, 조선, 선급, 그리고 기자재, 연구기관, 정부가 하나가 된 그런 상관학의 대응 조직을 만들어서 팀 코리아 차원의 어, 대응책을 마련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Smartship의 개발부터 공동으로 같이 해나가면서 사 차 산업혁명에 대응해서 우리가 음, 이십일 세기에도 어, 해사 산업을 리드하는, 선도하는 그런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범정부적인 대응이 필요하고, 어, 마지막으로 어, 관계기관의 이런 어떤 역할, 어, 조율을 하기 위한 역할은 해운과 조선을 어, 하나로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연결할 수 있는 해사 관련 어, 기술 지식의 허브 역할이라고 할 수 있는 한국 선급이 그런 역할을 좀 제대로 할 수 있지 않겠나. 그래서 한국 선급에 대한 그런 역할, 어, 사 차 산업혁명에서 해운과 조선산업을 연결하는 브릿지 역할에 대한 기대를 어, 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는 자, 무엇을 만들 것인가. 사실 우리가 늘 고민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무엇을 만들 것인가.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사실 디지털 환경, 뭐 사실 제품 만드는데 디지털 환경 지금도 많이 이용하지만 더 어떻게 최적화해서 실제 제품 만들기 전에 가상으로 모든 것들을 다 완벽하게 준비해서 고 했을 때 바로 만들어 정확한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를 사실 계속 어, 요소 기술들을 연구하는 그런 어떤 분야가 있겠고요. 쓰리디 프린터로 보내서 제작을 하고 마무리 finishing을 예, 머신 가공을 통해서 형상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 이전과 이후의 모습입니다. 모양도 굉장히 많이 틀리지만 훨씬 더 가볍습니다. 불필요한 구멍들 다 뚫어내고요. 뭐 가벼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재료가 훨씬 덜 들어가요. 재료비가 절, 절감되는 거죠. 공정이 단순하기 때문에 인건비가 또, 예, 덜 들어가는 거죠. 예전엔 이런 것들은 말도 안 되는 제품이었죠. 이건, 이거 어떻게 만들어? 그러니까 공법의 한계 때문에 우리가 등한시했던 부분들이, 그런 부분들이 이제 사실 자유롭게 디자인이 됩니다. 사람이 영에서 백까지 설계했던 부분이 사실 컴퓨터가 적어도 팔, 구십 퍼센트를 커버해주고 이제 설계자들은 십 퍼센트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어떤 노력으로 제품이, 예, 설계되는 그런 어떤 시대들이 사실 준비되고 있다는 것을 사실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것도 이제 비슷한, 예, 사례입니다. 어, 뭐 플랜지로 몇 개의 플랜지로 연결된 파이프입니다. 여기서 이제 인풋과 아웃풋이 있겠죠. 뭐 플랜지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또 여러 가지 볼트가 있어야 될 거고요. 이거를 사실 저희 인풋 쪽과 아웃풋 조건을 줘, 주어가지고 컴퓨터로, 컴퓨터로 설계를 해봤습니다. 사실 필요한 어떤 조건만 가지고 컴퓨터로, 예, 만들어냈어요. 한 중간 정도로만 그냥, 예, 기니까요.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생긴 하나의 파트, 하나의 부품으로 생산할 수 있다는 거죠. 똑같은 기능을 하고 똑같은 내구성을 가지면서.
거의 마지막 부분으로 설계자는 이 끝에 있는 이런 부분, 샤프한 부분에 이제 엣지, 이 chamfer 같은 것들을 처리해주는 어떤 작업만으로 사실 기존의 어떤 제품을 이런 제품으로 예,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 기반 설계 기술들이 사실 연구되어지고 있습니다.
플랫폼을 보겠습니다. 이제 그림만 보셔도 대부분 다 이해를 하실 건데요. 가장 기본적인 것은 우리가 기차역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플랫폼의 가장 기본적인 용어가 기차역이죠. 그래서 이제 이걸 기차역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기차를 타고 내리고 하고 있는데, 그러면 또 하나 이제 볼 수 있는 게 하드웨어 플랫폼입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것은 르노에서 만든 전기차 플랫폼을 마-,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것은 이제 중소기업들을 사용할 수 있게 오픈을 했고, 이걸 가지고 이제 전기차를 쉽게 만들 수 있는, 자기들의 기술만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이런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오에스 또는 이제 다양한 그 개발 툴 이런 것들에 대한 소프트웨어 플랫폼과 그 다음에 이제 우버나 이런 것들에 대한 비즈니스 플랫폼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희가 현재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 소프트웨어 플랫폼과 비즈니스 플랫폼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런 플랫폼은 혼자 만들 수가 없습니다. 어느 조직이 혼자 만든다고 해서 절대 사용할 수가 없고, 이제 실제 관련 이해 관계자들이 다 모여가지고 잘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씨에이이도 이제 여기 이 쓰리디 모델을 가지고 바로 작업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이것을 이제 자율운항 선박의 플랫폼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개념으로 되겠습니다. 디지털 트윈을 이용한 planless라고 있는데 쓰리디 모델 기반의 설계 승인입니다. 개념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을 하는 이런 개념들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조선소에서 워크플로우 기반의 정보 관리를 하는, 이것은 이제 조선소의 씨에이이 시스템이나 캐드 시스템, 그 다음에 피엘엠 시스템과도 연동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선급은 검사, 그 다음에 선사는 형상관리 이런 쪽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플랫폼을 어떻게 개발을 해야 되느냐. 실제적으로 이제 이런 플랫폼은 비즈니스와 아주 밀접하게 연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정보 시스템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고객 경험, 이것은 이제 산업 도메인의 이런 저-, 경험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분석하고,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이런 기능, 그 다음에 아이오티로 해서 정-, 데이터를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비즈니스 생태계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이런 기술들을 아무리 먼저 좋은 제품을 먼저 만들어도 이런 생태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사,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플랫폼은 이제는 어, 한두 회사만 사용할 수 있는 closed 플랫폼이 아니고 개방형 플랫폼으로 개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또한 이해관계자들과의 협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해운회사, 선급, 기자재업체, 조선소 같이 힘을 모아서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느 조직 혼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힘을 모아서 할 수 있도록 좀, 음, 많은, 특히 이제 Mac-Net을 통해서 가지고 같이 협조를 하면 아주 좋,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해군의 입장에서 그럼 어떠한 기술들이 필요한 것인가, 이런 측면에서 한번 정리를 제가 해봤는데, 앞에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위협이 다양해지면서 여기에 그 함장이라든가 이런 이제 어, 함정의 승조원들이 정확한 빠른 시간 내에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그 정보통신 기술들, 이런 기술들이 접목이 돼야 될 거고, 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승조원들이 이제 줄다 보니까 승조원이 줄음에 따라서 이제 손상 통제를 효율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다음에 아까 운용 유지 비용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그 이제 상태 기반 뭐 정비 개념 이런 것들은 다 운용 유지 비용을 줄이기 위한 그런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그 승조원이 줄다 보니까 자동화 체계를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어, 이런 이제 화두들이 계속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한 그 솔루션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어, 승조원 감소에 대해서는 어떤 무선 데이, 그 무선 통신 기술이라든가, 그다음에 어, 컴퓨터, 지금 고성능의 컴퓨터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기술이 발전하고 있으니까 그걸 어떻게 함정의 지휘 통제하는 데 접목을 시킬 것인가, 이런 부분들, 생존, 생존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자동화의 개념, 그다음에 그 승조원이 줄다 보면은 일 인 다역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옛날에 두 명, 세 명이 하던 거를 지금은 한 명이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숙련이, 숙련도가 상당히 높아져야 되는데, 숙련도를 높이려면은, 어, 교육과 훈련을 병행을 해야 되겠, 해야 되는 건 당연한 일이, 일입니다. 그래서 그럼 교육 훈련도 실제 그 현장에서 하다 보면은 시간도 많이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들고 하기 때문에 이런 교육 훈련의 문제도 이런 이제 엠엔에스 기술을 이용해서 뭐 시뮬레이터라든가 이런 걸 활용하는 그런 방안들도 많이 이제 고민이 돼야 될 거고, 아까 앞에서 이제 그 쓰리디 프린터도 얘기를 해주셨지만 이런 운용유지 비용을 줄이기 위한 이런 이제 쓰리디 프린터 기술, 뭐 빅데이터 기술 이런 부분들도 접목이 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국방 쪽에도 이제 이런 알앤디 과제를 제기할 수 있는 소요 그 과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기품원이라든가 어, 국과연, 국과연의 민군겸용 기술이라든가 기품원의 핵심 기술, 뭐 그다음에 그 에이치티디, 또 저 특화 연구실 등 많은 그런 과제들이 있기 때문에 저 좀 활성화를 좀 여기 뭐 계신 업체 산학연 쪽에 계신 분들이 그런 소유들을 많이 좀 제기를 해주시면은 어 이런 부분들이 사전에 좀 성숙이 되고 하면 저희 함정 무기체계에도 좀 많이 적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좋은 기회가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아, e-navigation은 핵심 키워드는 전자적인 방법으로 아, 지금 출항해서 접안할 때까지 berth to berth, 여기에 모든 이제, 아, 이제 항해 관련된 선박 운항 관련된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안전과 여기 더 나가면 이제 효율은 빠져 있습니다만 이런 효율적인 선박 운항을 할 수 있는, 어, 그러한 방법이고 디지털화된 방법으로 이제 한다는 게 e-navigation의 의미입니다. 이거를 하나하나 분석해 보면 여기 뭐 아까 에이아이 인공지능까지 말씀을 하셨지만 이러한 사 차 산업혁명을 구성하는, 연결하는 이러한 여러 가지 그래픽 기술부터 표시하고 분석하고 표출하고 공유하고 이런 서비스하는 이런 기술들이 이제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육상 측에서는 아, 그러한 서비스, 총체적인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어떠한 그 플랫폼, 아까 이제 우리 오픈 플랫폼이라 하는데 그런 플랫폼이 형성이 되어야 될 것이고, 어떤 이제 원격 지원이라는 빅데이터하고 분석하고 이런 디지털 체계화된 그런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이런 육상 서버나 이런 시스템이 필요하고, 해상 쪽에서는 그걸 받을 수 있는 단말기, 전자 단말기가 이제 필요한 거죠. 전자해도 같은. 그리고 이런 통신망이 구축이 되는데 브이에이치에프는 지금 선박 전화입니다. 한 삼십 킬로미터에서 오십 킬로미터 가용한 선박 전화인데, 그것도 이제 디지털 브이에이치에프, 디지털 중파 단파, 어, 나가서 이제 우리나라는 엘티이급의 그런 통신망을 지금 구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한국형 e-navigation은 사고를 삼십 퍼센트 줄이고, 어, 선박 효율 십 퍼센트 올리고, 항만 효율 올리고, 아까 그 바다에서의 그 해상통신, 육해상 정보 격차를 해소하고 사 차 산업혁명의 기반을 갖고 가오는 게 이제 정부의, 어, 목표입니다. 이 플랫폼에다가 레이더 물리고 ECDIS 물리고 다 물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플랫폼 시장을 잡으면 우리가 세계의 그런 해사 쪽에, 물류 쪽에, 해운 쪽에 이러한 시장을 다시 한번 재편해보는 그런 도전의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 이천이십 년까지 정상적으로 추진이 될 건데, 지금 여기 해양산업 통합 클러스터의 그런 회원 되시는 이해관계 당사자들이 같이 정부의 이 스마트 내비게이션 프로젝트 사업이 이천이십 년까지 천삼백억 원을 가지고 진행이 되는데 관심을 가져주시고 좀 이렇게 의견을 많이 제출해 주시고 같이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십칠 년 기준으로 케이트가 관리하는 예산은 전체 한 일 점 오천억 정도가 되고요. 어, 사업은 주로 사십칠 개 세부 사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업이 이제 산업 핵심 기술 개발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희 조선해양 분야는, 어, 주로 산업 핵심 기술 개발 사업에, 어, 산업 꼭지가 어, 한 꼭지가 있습니다. 주로 예산은 예, 대략적으로 십칠 년 기준 한 사백억이 조금 안 되고요. 어, 전체 일 점 오천억 기준으로 쳤을 때는 조금 포션이 적다고 볼 수도 있지만, 어, 단일 산업군으로 봤을 때는 자동차나 조선 쪽 대표 산업으로 굉장히 규모가 있는 산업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동일한 내용들을 이제 그림으로 보시면 그렇고요. 산업 핵심 기술 개발 사업이 주로 한 육천억 정도 사업이 진행되고 있고, 요 일부로 조선해양 산업 핵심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산업 핵심 기술 개발 사업 중 조선해양 분야에서 알앤디를 지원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어, 주로 키워드는 친환경 에너지 발전 저감 기술과 이제 에이아이, 빅데이터, 아이오티를 이용한 친환경 스마트 및 기자재 기술 분야, 그다음에 스마트 생산 최적화 기술, 어, 세 가지 분야로 기술을, 어, 분류를 해보았고요. 어, 향, 최근 이 년간 신규 알앤디 지원 중에 관련 분야 포션을 보시면 이제 십칠 년도, 어, 퍼센티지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신규 과제 중에 팔십 퍼센트 정도가 친환경 스마트 분야로 신규 과제 지원이 되고 있고, 어, 현재 뭐 기술 추세에 따라 증가하고 있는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친환경 스마트 선박 기술, 해양 플랜트 서비스 기술, 스마트 생산 기술 세 가지 꼭지로 해서, 어, 앞으로는 이런 분야를 지원을 해야 한다라는, 어, 기술 수요 업계 관계자들과 전문가들의 의견을 취합하여 조선해양 피디실에서 발간한 알앤비 전략 보고서가 되겠습니다. 어, 최종적으로는 무인 선박을 목표로 스마트 선박 기술을 개발을 하자는 정책적인 방향을 따라 저희가 신규 사업으로 기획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친환경 선박 중장기 기술 로드맵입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알앤비디 전략 보고서상, 어, 이런 부분으로 이제 정부 과제가 알앤디가 진행이 될 필요가 있다라는 방향을 수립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